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카페 창업 관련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카페 창업 준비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이 카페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선 카페 창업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학원에 가실 거예요. 그런데 무조건 학원을 등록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내가 카페 경험도 없고 커피도 잘 몰라 이러면 학원을 갈 수밖에 없게 되죠. 어, 그렇게 저희 교육장에 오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학원에서 너무 과한 교육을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커피 교육 체계를 보면 과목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거든요. 뭐 바리스타, sensory, 로스팅, 브루잉, 그 다음 뭐 라떼 아트, 카페 메뉴, 뭐 카페 창업까지. 그리고 각 과목마다 등급들이 나눠져 있는 경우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에스씨에이 기준으로 바리스타 같은 경우에 초급, 중급, 고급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학원을 가서 상담을 받다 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바리스타 초급, 중급은 들으셔야 되고, 뭐 여기에 커피 맛도 알아야 되니까 sensory도 배우셔야 되고, 요새는 보여지는 게 또 중요해서 라떼 아트도 하나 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막 수강을 하다 보면은 수백만 원을 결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뭐든지 배우면 좋죠. 그리고 그 수업들이 도움이 되긴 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나한테 저 수업들이 진짜 필요한지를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는 학원에서 배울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유튜브나 온라인 강의들을 통해 이런 정보와 지식, 기술들이 무료로 풀려 있거나 엄청 저렴한 비용으로 많이 풀려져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최근에 개인적으로 에이아이 덕분에 이런 기술과 정보들, 지식들이 거의 무료로 풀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학원에서 세상에 알려져 있지 않은 엄청난 비법을 알려줄 수도 있죠. 그런데 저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여러 강의를 한 번에 결제해가지고 수강을 하시기보다는 일단 기초만 배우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리고 이 기초도 제대로 배워야 돼요. 내가 학원에서 배우긴 했는데 단순히 자격증 실기 시험만을 위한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듣게 되면 바리스타 초급도 배우고 중급도 배웠는데 막상 커피 세팅을 하라고 하면 세팅을 하나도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실전에서 제대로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을 알려주는 분한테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직접 나를 가르치는 강사님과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커리큘럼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고 지금 이 배우는 내용이 실전에서 잘 맞는지 또는 내가 하려는 카페와 잘 맞는지를 물어보는 거죠. 만약 이 부분에 대해서 그분이 정확하게 답변을 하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만족함을 느끼실 거거든요. 그런데 뭔가 애매하거나 자꾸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는 것 같다 하시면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정리하자면 모든 배움은 당연히 도움이 되겠지만 우리는 비용과 시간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꼭 필요한 과목만 듣는 걸 추천드리고, 아무것도 모르겠다면 바리스타 기초만 듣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연습을 하다가 내가 또 교육을 받아야 할 필요성이 있으면 그때 또 교육을 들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바리스타 자격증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일단 이제는 많은 분들이 자격증은 필수가 아니라는 거는 잘 아실 겁니다. 카페 창업할 때 어떤 법적이나 행정적으로 자격증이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개인의 만족감으로 취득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저도 수강생분들한테 개인 만족감으로 원하시면 취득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취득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생각보다 비용이 높습니다. 제가 다른 자격증은 정확한 가격은 모르고 에스씨에이 기준으로는 에스씨에이 협회에 지불하는 비용만 백 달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수강생분들도 백 달러를 지불하시거든요. 취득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여기에 그 자격증 비용에 학원의 마진, 그 다음에 학원이 생각하는 시험비까지 붙게 되면은 최소 이십만 원에서 뭐 비싸면 삼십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자격증을 어딘가에 반드시 제출해야 한다면 취득을 해야겠지만 이 비용이 그냥 취득하기에는 저는 결코 저렴한 비용은 아니라 생각을 하거든요. 차라리 그 비용으로 좋은 커피를 사서 마시면서 센서리 연습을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자격증을 취득할지 그냥 취득 안 할지 요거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카페 창업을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냐? 이쯤에서 이런 질문들이 드실 겁니다. 저는 학원에서 엄청 많은 수업을 듣고 수많은 자격증을 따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실제 머신과 그라인더를 구매해서 집에서 연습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실제 제 수강생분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머신이랑 그라인더 구매해서 집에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머신을 구매하실 때 너무 보급형 저가형 가정용 머신으로 연습을 하시기보다는 상업용 머신과 그래도 어느 정도 스펙이 비슷한 가정용 머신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 정도로 마누스 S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가능하시다면 가정용 그라인더보다는 진짜 내가 카페에서 사용할 상업용 그라인더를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나중에 창업할 때 그거 그대로 들고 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그라인더를 워낙 많이 사용해봐서 그 그라인더에 대한 감도 충분히 있을 거예요. 기초 교육만 제대로 배웠다면 유튜브나 온라인 강의 등을 통해서 집에서 충분히 심화적인 연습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가 너무 막막하면 추가로 심화 교육을 받아도 됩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커피가 기초교육, 심화교육 이렇게 따로 나누는 것도 조금 애매하다고 봐요. 물론 저도 초중급 교육, 고급 교육 이렇게 나눠서 하기는 하는데 이 고급 교육이라는 게 뭔가 엄청 새로운 신비한 거를 새로 배우는 건 아니거든요. 기존에 있던 거에서 조금 더 실습적이고 조금 딥해지는 정도지 막 아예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아니어서 저는 기초교육만 잘 배워도 집에서 내가 충분히 심화적인 내용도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또 중요한 거는 실제 카페에서 그 심화적인 내용을 적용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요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학원에서 사용하는 원두가 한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일부 학원들은 원가 절감을 위해서 너무 저품질의 원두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요런 원두로 연습하는 데는 조금 아쉬움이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집에다가 머신과 그라인더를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원두를 구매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추출 연습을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원두 업체 선정할 때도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미리 다 맛을 봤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과정 없이 여러분들이 카페 창업하려고 하시면 원두 업체도 다급하게 고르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제대로 된 원두 업체를 못 고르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집에서 내가 항상 다양한 커피를 마시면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아, 이 원두 업체는 이런 특성이 있구나, 아, 나는 이런 이 원두 업체의 이 블렌드가 잘 맞는 것 같아, 이런 것들을 미리 체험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라떼 아트 경우도 수업도 중요하지만 연습이 두 배는 더 중요합니다. 연습 하나도 없이 수업만 많이 들어도 실력이 늘긴 늘어요. 그런데 비용 대비 효과가 너무 적겠죠. 차라리 수업은 한 달에 뭐 한 번, 두 달에 한 번만 듣더라도 연습을 충분히 해보세요. 그러면은 수업의 효과가 더 커집니다. 집에서 연습을 하다가 실력의 정체기가 오면 또 수업을 듣고, 이 방식으로 계속 라떼 아트를 배워나가는 거죠. 정리하자면 카페 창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학원에서 이것저것 많은 수업을 들으면서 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기보다는 기초만 제대로 배우고 집에 장비를 갖다 놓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하면서 내 것으로 체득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추천드립니다. 집에서의 그 수많은 연습들이 몇백만 원의 수업보다 여러분께 더 큰 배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칠게요. 그 어떤 카페 창업 컨설턴트도 여러분만큼 여러분의 카페 창업 준비를 생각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공부하고 관심을 가장 많이 가지고 알아보셔야 해요. 성실하게 마치 자신의 일처럼 여러분의 카페 창업 준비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어떤 교육이든 컨설팅이든 고가의 비용을 지불했다고 그분을 너무 믿기보다는 여러분이 스스로가 많이 공부하고 알아보셔서 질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분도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의 카페 창업 준비를 도와주실 거예요. 이 내용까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카페 창업 준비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제 그냥 생각이어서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도 카페 창업 준비 전에 제가 오늘 말한 내용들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카페 창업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